안녕하세요. The-K 부동산입니다. 용인 특례시 기흥구 그리고 특례시 추진 중에 있는 화성시 동탄 주민분들, 그동안 최악의 정체 구간 경부 기흥IC 로타리 이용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경부고속도로 하행선 현재 기흥IC 진입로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양쪽의 확장공사 모습입니다. 톨게이트로 추정되는 현장 모습 보고 계시고, 앞서 말씀드렸던 최악의 정체 구간 그 양쪽으로 경부 기흥IC 개량공사가 거의 완료 단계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올해 상반기 개통을 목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난 영상에 저희가 단독으로 진행하고 있는 용인시 토지 하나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번에는 화성시입니다. 물론 그에 버금가는 고속도로 진입로 바로 앞에 경부선 광고 가시성이 매우 뛰어난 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사천 제곱미터, 용도는 지원용지, 토지 상태는 나대지고요. 건폐율 용적률은 육십 퍼센트에 삼백 퍼센트입니다. 동탄 신도시가 있는 곳인데 전체 약 삼천삼백만 제곱미터, 국내에서 가장 큰 최대 규모 신도시고요. 부지 위치는 이 신도시 안에 사십칠만 평 대규모 테크노밸리 최북단 쪽 진입로 바로 앞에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이십 층 이하, 가로 장방형 토지로 공장 및 부대시설 활용도가 매우 좋은 부지입니다. 때문에 저희는 여기를 사옥, 연구소, 공장, 부대시설 등 복합 용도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세계 최대 규모를 목표로 하는 국책사업 그 중심부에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삼성전자 화성, 기흥, 디에스알 타워를 안고 있는 명실상부한 국내 최대 규모 신도시 안에 사십칠만 평 동탄 테크노밸리의 현재 모습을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테크노밸리 안에 우미뉴브 그리고 실리콘앨리 등 지식산업센터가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임대, 임차, 매매 문의 대환영하겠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하는 지산, 공장, 토지, 기업 산업용 부동산 전문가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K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